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자, 오늘 타로 운세로 여러분들 찾아왔는데요. 2022년 임인년 여러분들의 변동수와 그에 따른 재물운 이런 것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운은 항상 하루하루 시간 시간마다 변화합니다. 여러분들 1년간 변동수와 재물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에서부터 돼지, 그리고 나비, 그리고 강아지, 고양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제가 천천히 다섯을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럼 우리 꽃돼지를 골라주신 분부터 리딩 가볼게요. 네, 우리 꽃돼지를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의 이 2022년 변동수와 재물운 어떨까요? 하나씩 같이 열어봐요. 네, Page of Staves 카드입니다. Page of Staves라 이 카드는요, 일적인 거 반드시 변화가 생기는데 무언가를 새로 맡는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단은 쉬고 계셨던 분들 혹은 뭐 육아 휴직하고 계셨던 분들 다시 복귀한다라는 것이 있고 어느 정도의 적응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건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것들을 배운다, 습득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다라면은 그것을 취득을 해서 내가 실질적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 분명히 나타나네요. 그리고 좋은 선생님을 만날 수도 있는 것도 되는 거고요. 자, 이게 바로 변동도 생길 수 있는 건데요. 새로운 곳에 내가 자리 잡는다, 이직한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직하다 보니 아무래도 적응 시간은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또한 그에 따른 재물운도 있을 텐데 저스티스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가치, 여러분들의 잠재 능력 이런 것들을 제대로 평가해 주는 곳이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우리 관재구설을 지금 겪고 계시는 분들, 좀 힘드신 분들은요, 어떤 그런 것들이 이제는 해결된다라는 거 있죠. 저스티스 카드라는 것은 어떤 법, 법정 이런 것들 있고요. 또한 좋은 변호사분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도 나타납니다. 여러분들과의 그 회사와의 연봉 협상 이런 것도 있는 거죠. 또한 여러분들이 협업을 하게 되면서 서로 간에 어떤 수익 분배, 계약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제 디테일 카드를 봐야죠. 2022년 변동과 그에 따른 재물운 보겠습니다. Nine of Sword 카드네요. 이것은요, 소통한다라는 그 공기의 기운, 칼의 카드입니다. 새롭게 영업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영업을 하시던 분들이라면 나의 고객층이 좀 변화한다, 내가 쓰는 프로그램이 좀 바뀐다라는 것이 있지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열정이 늘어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상당히 좀 변화한다. 그리고 내 신체, 내 몸도 변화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검진은 반드시 여러분들 받아보시고요. 쌍둥이 자리 분들이라든지 천칭 자리 분들, 그리고 물병 자리 분들은 어떤 단체에서 내가 맡는 일이 있다라는 것도 나타납니다. 열정적으로 일해야만 한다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적응하는 기간, 여러분들의 그 능력을 평가해 주니까 내가 조금은 조금은 눈치를 보면서 갈 수 있는데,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새로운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Princess of Wands 카드네요. 이게 같은 카드라고 보셔도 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것들, 사업을 새로 시작하는 분들은 상당히 좀 좋다라는 거 분명히 나타나네요. 왜 그러냐면 이 고객이 분명 윗사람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상품을 사주는, 여러분들의 가게를 찾아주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그 능력을 알고 찾아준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새롭게 공부하는 것들, 새롭게 시작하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좋다라는 거 분명히 나타나네요. Five of Cups 카드입니다. 물론 여기서 이 대인 관계, 그리고 배우자와의 관계, 그리고 남자친구, 여자친구와의 관계가 조금은 소원해질 수도 있다라는 거 나타나요. 1년 내내 좋지는 않다라는 거 보이고요. 또한 이 전갈자리 분들은 상당히 더욱더 그럴 텐데, 이 대인관계 확 바뀐다라는 거. 주변 환경이 이제 예전에 그 썩어 문드러진 <laughs> 옛날 것들은 이제 버린다라는 거예요. 대인관계에서도 그렇고, 내 개인적으로 물건도 그렇고, 내 환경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새로운 곳에 이사가서 적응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도 분명히 나타납니다. 여기 Five of Wands 카드예요. 이건 역시 사람들과 좀 회의할 일이 많겠다. 갈등 겪을 일도 조금은 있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일은 바빠지는데 적응도가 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사람들과 회의를 많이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면 Ten of Cups 카드입니다. 결국에는 내 감성이 2022년 단계적으로 상승한다. 감정 안정된다. 안정된다. 내 기분이 좋아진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좀 올라간다. 수확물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요, 조금 연말로 갈수록, 그러니까 여름 병오월 지나서 6월 이후에 좀 재물운이 나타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마지막 한 장 보겠습니다. 네, 결국에는 Queen of Wands 카드네요. 변동, 변화하는 것은 반드시 구직이라든지 아무래도 승진 쪽, 그리고 내 책임감이 늘어나는 거, 단체에서 내가 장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장은 아니더라도 뭐 부회장이라든지 이사라든지 이렇게 내가 위쪽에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책임자가 된다라는 거 분명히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시기는 봤지만 한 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봐볼게요. 네, 국화 카드 나타나고요. 이렇게 국화 5번 카드 나타났습니다. 네, 난 카드도 나타났네요. 지금부터 서서히 이렇게 되고 있으나 국화라는 것은 가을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요, 6월 지나서 이렇게 가을 되면, 그러니까 사주에서 이야기하는 입추가 지나면은 재물운이 확실히 올라가네요. 일단 여러분들은 변동 변화가 직업적인 거, 사업적인 것부터 단계적 상승을 하게 되면서 가을에는 굉장히 재물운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꽃돼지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요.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네, 우리 예쁜 나비를 골라주신 분들, 2022년 겪게 되는 그 변동, 그리고 그에 따른 재물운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ce of Coins 카드네요. 어떤 사람이 이 돈이라는 것, 돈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쓸지 곰곰이 생각하는 모습입니다. 혼자서요. 그건 뭐냐면은 내가 어떤 걸 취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격증 취득하게 되는 것도 있고요. 내 수확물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떤 이런 재물의 융통, 할 수 있다. 그리고 내가 겪어보지 않았던 분야에서 돈을 벌 수 있다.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시는데 내가 유튜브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해서 새로 시작해서 이렇게 돈 버는 모습, 겪어보지 않았던 거죠. 내가 달러를 벌어오는 모습, 광고 수익을 받는 모습도 되는 거고요. 직장 다니시다가 이제 가족들과 같이 사업을 하고 커피숍을 하고 빵집을 하고 이런 모습이에요.
새로운 돈이다라는 거죠. 새로운 돈. 아무래도 한 장 더 봐야 되겠어요. 계속 보죠, 여러분들. Eight of Cups 카드네요. 오, 여러분들. 일단 출장을 많이 안 다니셨던 분들은 이제 출장 나갈 수 있는 거고요. 또한 이직할 수 있는 거가 확실히 보이네요. 누군가와 약간의 갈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회사를 떠난다라는 것도 있어요. 자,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와가지고 내가 갑자기 떠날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원숭이띠라든지 사주에 이 신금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지지에 원숭이라는 글자 가지고 계신 분들은 더욱더 그럴 것이다 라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 겪게 되는 이 변동에서 이 대인관계도 있겠다. 그런 갈등은 좀 유의하셔라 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럼 또 볼게요, 여러분들. 항상 변화되는 것에 우리는 두려움을 좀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대비하자는 거예요. Ten of Wands 카드네요. 뭔가 일을 좀 많이 맡게 되는, 그러니까 내가 어떤 공작소를 운영하고 있다. 내가 공장을 운영하고 있다. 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주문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는데 이제는 주문이 바쁘다. 음식을 하고 있는데 음식을 많이 만들어내야 된다. 직원을 좀 뽑아야 된다라는 거 있어요. 내가 무언가를 혼자 맡으려고 그랬는데 그것이 힘들다라는 거예요. 내가 직원을 쓰고 있는데 이제는 알바에서 정직원으로 바꿔야 되는 조금 약간의 갈등을 겪으면서 연봉 협상을 서로서로 해야 하는 그런 변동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돈으로 시작하고 일로 진행이 되는 것은 뭐냐면 재물운은 상당히 올라간다라는 거죠. 자, Two of Wands 카드네요. 이것은요, 부동산 혹은 토지 이런 것들과 관련되어 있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혹은 공부를 새로 시작한다라는 것도 되는 거죠. 다른 목표를 하나 더 세울 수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하는 일 꾸준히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일이 잘 된다라는 거죠. 재물운이 어느 정도 평균 이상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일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유튜브를 하고 계신다면은 서브 채널을 하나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건물이 있다 혹은 건물을 물려받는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거기다가 이제 임대를 많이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공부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죠.
새로운 쪽을 공부한다. 아예 새로운 방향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에는요, 이런 변동수가 있을 때에는 확실히 그 사주의 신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더더욱이 빨리 움직이시는 게 낫습니다. 봄에. 또 한 장 보겠습니다. Seven of Sword 카드예요. 여러분들이 욕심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사주에 무토를 가지고 계신 분들, 기토 가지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은요, 좀 욕심이 좀 생겨서 내가 어딘가 투자할 수 있다. 약간의 처음에는 약간 리스크를 좀 보더라도 내가 투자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멀리 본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것들이 괜찮다라는 거예요. 떠나서 새롭게 시작해서 그곳에서 겪어보지 않은 곳에서 돈을 취득하고 일이 많아지고, 그러니까 내가 직원으로 일했었는데 뭔가 월급 뭐 500만 원, 1000만 원 받고 일했었는데 내가 좀 덜 벌더라도 내 사업체를 차린다라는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에게는. 자, 마지막으로 한 장 보죠. 네, The Hangman입니다. 뭔가 내가 희생하는 거, 내가 단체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병자리 분들이라든지 우리 천칭자리 분들은 더더욱이 그럴 것이다. 이렇게 하면 재물 운이 올라가는데 일단 일거리가 많아지고 또한 새로운 목표를 생길 수 있다라는 거는 평균 이상의 재물 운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장 더 볼까요? 네, Four of Cups 카드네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주장이 중요하다. 내가 이끌어간다라는 겁니다. 내가 귀를 펄럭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 위주로 가는 거고, 우리 가정, 나의 울타리, 이렇게 엄마, 아버지, 예, 형제, 자매, 가까운 사람, 배우자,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청취를 하실 거다라는 거고, 그 사람들은 가족이잖아요. 그래서 내 가족이나 나의 말이 중요, 나의 생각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뭐, 친구가 갑자기 친구 따라 강남 간다든지 이런 것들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 주체적으로, 주도적으로 이루어 나간다. 재물운이 괜찮다. 그럼 재물운이 언제쯤 괜찮아질까요? 자, 여러분들에게는 거의 메이저 카드만 나타나고 에이스 카드가 또 나타났네요. 여러분들은 이 재물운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동, 변동도 나타나는 건데 그것이 이렇게 봄부터 1년간 쭉 나타난다는 거, 혹은 이 영상을 보는 그 시점 전후로 해서 시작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나비 골라주신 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요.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네, 우리 강아지를 골라주신 여러분들, 2022년도에 어떤 변동, 변화, 이사, 이직, 또 구직 이런 것들을 예상하고 계시나요? 타로 카드로 같이 한번 알아보고 재물운도 알아봐요. Four of Staves 카드네요. 일단은 기술 습득입니다. 어떤 노인이 몸도 건강해 보여요. 나무 막대기 4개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취하고 있다. 내가 기술 습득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미용, 뭐 피부, 또는 뭐 국가 자격증 등등 많죠. 운전 면허증도 되는 거고요. 뭐 버스 면허, 내가 뭐 일종 오토바이 뭐 이런 거, 혹은 요식업 등등 내가 이 기술 습득을 해서 어떤 자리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Four of One, 이 Wands, Staves 카드라는 거는 어떤 울타리가 생겨난다라는 겁니다. 내가 어딘가에 들어간다. 혹은 내가 들어가 있는 곳, 내가 속해 있는 곳이 안정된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기술 습득하시는 분들은 변동 변화 있을 텐데, 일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일단 연초에는 이렇게 안정적으로 간다라는 거 있고요. 자, 5번 메이저 카드가 나타났습니다. 교황 카드라고 하는데요. 교황 카드. 좋은 선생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고, 또 여러분들이 어떤 결혼, 여러분들이 하든지 아니면 가족 중에서 뭔가 결혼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다. 어떤 소개를 받아가지고 결혼할 수도 있겠다. 급하게 서둘 수도 있겠다라는 거 나타나네요. 결혼, 식, 코로나 때문에 못했던 분들은 할 수 있겠다. 어떤 행사를 진행하겠다라는 거 나타납니다. 또한 공부하시는 분들은 좋은 선생님을 만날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우리 타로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 많죠. 구독자분들 중에서. 그래서 좋은 선생님 만날 수 있고 내가 어딘가 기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생겨난다라는 것도 있어요. 자, 내가 어떤 전셋집 구하고 있었다, 매매를 한다, 이런 것들도 중개인을 잘 만나서 성사가 된다라는 것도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이 애정사에서는 이따가 좀 디테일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결혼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사주에 따라서는 좀 갈등을 겪는 분도 있겠다. 삼각관계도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Four of Cups 카드네요.
배우자라든지 혹은 결혼 안 하셨는데 남친 여친들과의 갈등, 뭔가 연락을 잘 안 받는 그런 모습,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장 혹은 그 상대방의 주장이 서로 갈등을 겪을 수 있겠다라는 변동 변화입니다. 어머니와의 어떤 소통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라는 것도 나타나네요. 자, 또 보겠습니다. 데스 카드네요. 무언가를 완전히 끝내고 새로 시작하는 것이 오히려 깔끔하다라는 거 분명히 나타납니다. 성형 수술을 한다라는 거 보이고요. 올해 치아 관리 이런 것들을 신경을 써야 되겠다라는 것도 분명히 나타납니다. 특히나 전갈자리 분들은요, 더더욱이 그럴 것입니다. 네, Knight of Cups 누군가 제안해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백마탄 기사가 나타난다. 귀인을 볼 수 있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큰 수확이네요. 올해가. 귀인 카드네요. 가까운 곳에 있다라는 거네요. 또 하나 보겠습니다. 네, Lovers 카드네요. 이거야말로 좋은 회사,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 거기에 따른 재물운이 동반 상승한다라는 거가 보이는 거죠, 여러분들. 자, 우리 또 강아지 골라주신 분들 또 하나 볼게요. Ten of Wands 카드네요. 2022년 이렇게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계속 일거리는 많이 생긴다. 주문량이 들어온다. 그래서 내가 직원을 좀 뽑아야 될 수도 있겠다. 직원을 뽑아야 한다. 뽑는 것이 좋다라는 것도 나타납니다. 이렇게 Lovers 카드, 내가 있는 곳에서의 뭐 이렇게 기술 습득, 그리고 기술이 잘 돼 있는 사람, 나를 잘 보좌해 줄 수 있는 사람, 혹은 내가 누군가를 좀 보좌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잠재 능력을 키워줄 수 있는 그런 선생님, 그런 사수라 그러죠. 사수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 마지막으로 한 장 볼까요? The Emperor 카드네요. 자, 직장 운으로 이렇게 슬슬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재물 운으로 올라가는 것, 그리고 어떤 사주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은 완전히 무언가를 깨버리고 새로 시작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겠다라는 거예요. 주문량이 좀 많이 들어오고요. 결국에는 내 위치가 올라가서 그 연봉 협상이 잘 돼가지고 재물운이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좋은 귀인이 나타나서 나에게 어떤 재물적인 부분을 융통해 줄 수 있다. 특히 쌍둥이 자리분들, 양자리분들, 전갈자리분들, 물고기 자리분들, 물병 자리분들은 요렇게 더 괜찮다. 예술하시는 분들은 내가 이제 작품을 낸다라는 거 있어요. 물고기 자리 분들은. 그리고 쌍둥이 자리 분들은 영업하는데 아주 좋은 고객을 만난다라는 거고요. 양자리 분들은 이 권위나 여러분들의 책임, 그리고 자리, 직위가 올라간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자, 우리 강아지를 골라주신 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여러분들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네, 우리 냥이냥이 고양이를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들의 2022년 이동, 변화, 이직, 사업, 구직 그런 변동 변화와 그에 따른 재물운을 보겠습니다. 3 of Cups 카드래요. 흩어졌던 사람들이 다시 모일 수 있다라는 거죠. 사주에서는 삼합이라고 합니다. 일적으로 다시 모일 수도 있는 거고, 또 여러분들의 그 공부하면서 다시 모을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레슨하고 가르친다 그러면은 레슨생들이 많이 늘어나는 거고요. 강의를 많이 하게 됩니다. 교육 사업 하시는 분들은 학생들이 많이 늘어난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기뻐할 일이 있겠다. 결국 연말에 가면은 완전히 터진 일이 있겠다. 상 받는 일, 기뻐하는 일이 있겠다. 이렇게 축배를 들 일이 있겠다라는 거예요. 오, 일단 이 카드로 시작하니까는 기분이 좋은데요. 굉장히 여러분들은 좀 즐기는 그런 한 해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일도 하면서 즐겨야 되겠죠. Eight of Sword 카드예요. 이것은요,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사람들과 함께 해야 된다라는 조언 카드도 되는 겁니다. Eight of Sword가 이 다른 카드에서 보면은 좀 어떤 여인이 아주 외롭게 아주 춥게 이렇게 서 있는 그 카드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카드는 뭐냐면 조언점을 이야기합니다. 남들에게 그렇게 피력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못하는 부분은 솔직히 이야기를 하고 남들과 같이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를 보좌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같이 하게 되면 뭔가 승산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이 구직을 하시는 분들은 사람 많은 곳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고, 또 기술 자격을 취득하실 분들은 이렇게 기술 자격증을 딸 수 있다. 특히나 뭐 예술, 스포츠 관련 이런 분들은 더더욱이 좋을 겁니다. 디테일 카드를 보겠습니다. 고양이 분들. 네, 3 of Wands 카드네요. 3 of Wands 카드는 역시나 3, 3 이런 거는 뭐냐면 3이라는 것, 나의 기, 에너지가 늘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과 소통할 일이 좀 많아져요, 여러분들을. 그리고 또 재물적인 면에서 봤을 때는 부동산 측면, 내가 부동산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따서 돈을 번다라는 것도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토지가 좀 올라간다라는 것도 있고요. 또한 가지고 있는 일, 가지고 있는 돈을 어떻게 좀 불리는 그런 방식, 사업하시는 분들은 확장하는 것, 더 멀리 바라보는 것, 3년, 4년, 뭐 길게는 10년까지 볼 수 있는 대계획을 세운다라는 거예요. 직업적인 측면, 일적인 측면 열정이 불타오른다라는 겁니다. 특히 양자리 분들이나 사자자리, 사수자리 괜찮으실 것 같아요. 디테일 또 보겠습니다. 자, Four of Wands 카드네요. 이것은 나의 집이 생긴다. 나의 울타리가 생긴다. 내 사업장이 새롭게 변화한다. 예쁘게 안정적으로 변화한다. 라는 것입니다. 양자리 분들은 더욱더 좋겠습니다. 또 디테일 볼게요. Seven of Swords 카드네요. 역시나 이건 뭐냐면은 내가 결혼도 할 수 있는 거고 내가 속한다라는 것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 내가 가장이 되고 또 내가 이제 육아를 다 해가지고 뭔가 시간이 좀 남다 보니 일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욕심이 생긴다라는 것도 나타납니다. 어떤 단체에서 내가 책임을 맡을 수 있다라는 것도 나타나요. 뭐 내가 통장을 한다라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관에 취직이 된다라는 것도 나타납니다. 또 볼게요. High Priestess 카드네요. 자, 공부하기에는 아주 좋은 분들이다. 여러분들, 고양이 분들은요. 그리고 어떤 위치가 상승하는 것, 그리고 어떤 귀인이 나한테 도와준다라는 거죠. 좀 지식 수준이 높은 사람, 그리고 감이 좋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나를 이끌어준다라는 것도 있어요. 동료에서 찾을 수도 있는 거고 그 윗사람 중에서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에너지가 늘어나서 이렇게 욕심도 생기는 거라 이렇게 나타납니다. 네, 3 of Pentacle이네요. 3번이라는 카드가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3번 그리고 7번 이런 카드는 일단은 합은 되고 약간의 갈등도 겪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다 보면 다 내 마음에 들 수는 없어요. 자, 이렇게 펜타클로 마무리됐는데요. 여러분들은 안정적인 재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삼합된 것은요, 잘 빠져나가진 않습니다. 이렇게 염소자리 분들 투자하는 거 괜찮을 것 같고요. 황소자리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 투자 특히나 괜찮다라는 거 보이네요. 자, 그러면은 시기가 언제일지 보도록 하죠. 네, 2번 국화 카드도 있고요. 1번 난 카드예요. 이제 조커 카드까지 메이저 카드까지 나타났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는 시점부터 벌써 시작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에너지가 어느 정도 와 있다라는 겁니다. 임인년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재물운은 가을이 되면은 확실히 더 할 거지만 지금 벌써 시작이 되고 있으니 사람들과 같이 협업하고 나를 잘 피력하고 그리고 나의 울타리 내에서 욕심을 좀 더 가지시게 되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를 이렇게 재물운으로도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고냥이 분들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제가 잘 되시라고 기원 드릴게요.